제가 아까 오전에 와서 여기 건물 주변에 청소하고 쓸고 계단 이렇게 청소하는 다 끝내놨고요. 오늘 토요일인데 토요일날 이렇게 나와서 보통 건물 청소를 한 번씩 합니다. 계단 청소, 그다음에 밀대로 닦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제가 건물 이 내부하고 매장에 살충제 도포 작업을 하거든요. 건물하고 매장 안에. 물론 이제 매장은 세스코에서 해주긴 하지만 추가적으로 그거를 쭉 뿌려주면서 최대한 이제 벌레나 이런 해충이 없도록 건물주가 직접 하는 게 가장 세입자분들도 좋아하고, 제가 또 봤을 때도 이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직접 관리하는 게. 네, 안쪽으로 들어가시죠. 건물 청소하시는 업체분들이 있긴 한데 보통 마음에 안 드는 분이 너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청소하는 거랑 그분들이 청소하는 거랑 또 다르죠. 불만족스럽게 또 되고, 보통 이제 한 업체에서 공실 관리도 하고 청소도 하고 다 해주시더라고요. 제가 1층에서 장사를 하다 보니까 제가 그냥 하는 거죠. 계속 여기 제가 와 있으니까. 네, 여기 맨 위에는 이제 3룸 두 집이고, 이제 밑에 3층하고 2층은 원룸 3개, 투룸 하나 그런 식으로 돼 있어요. 그래서 총 10가구인 거죠.
그럼 여기 현재 그러면 10가구는 다 나가 있는 상태세요?
네, 지금 계약이 다 돼 있어서 살고 계십니다, 다들. 네. 뭐 청소는 특별한 거 없습니다. 뭐 이렇게 항상 주인이 뭐 계속 관리를 해주고 계속 왔다 갔다 해주고, 내가 또 한 번씩 이 밤에도 한 번씩 와봐야 되는 게 이 센서등 같은 게 한 번씩 전구가 다 나갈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내가 체크를 해주는 거죠.
아, 저것도 이제 직접 하는 거죠?
네네네. 제가 아까 전기 쪽에 일을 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회사에서. 그래서 전기적으로 이렇게 뭐 설비가 문제된다거나 고장나면 제가 다행히 손을 볼 수가 있어서 그쪽은 이제 비용을 좀 줄이고 있는 거죠.
2023년이 이제 내일이잖아요.
그렇죠. 오늘 31일입니다.
네. 고이자율인데 부동산 쪽에서 사면 안 되는 게 있을까요?
네. 오늘도 원룸 또 촬영을 하러 오셨고, 제가 봤을 때는 내년에도 아마 다주택자분들을 포함해서 금리 자체가 높다 보니까 쉽게 매수를 할 아마 수요들은 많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정부에서도 규제를 계속적으로 이렇게 풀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조금 부족하다 이런 의견들도 많고, 대출도 아직 정확하게 다 풀리지 않았기 때문에 내년에도 아마 거래가 많이 되기는 사실상 상당히 힘들 거라고 보고 관망세가 되지 않을까. 또 실제적으로 실수요자분들은 지금 가격이 많이 내려가고 있는 이런 위치에서는 어차피 내가 투자자로서 팔고 사고 단타하실 분이 아니다 보니까 지금 많이 조정이 됐을 때 공부를 하셔가지고 어차피 내 실거주 5년 10년 이상 나는 실거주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공부하셔가지고 내 집 마련은 타이밍이 나쁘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원룸 관련돼서는 수익형 부동산이잖아요.
이 원룸이 다들 그렇게 얘기하시죠. 지금 이렇게 금리가 높은데 무슨 건물 투자냐, 월세 받아가지고 다 대출이자 나가면 그거 남는 것도 없는데 왜 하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도 동의를 합니다. 우리가 지금 당장 원룸을 투자를 해서 사자 이런 말씀이 아니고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아파트나 대부분 이런 오피스텔도 마찬가지고 KB 시세라는 것이 시세가 정확하게 딱 나와 있거든요. 건물은 다 다릅니다. 시세가 면적도 다르고 연식도 다르고, 특히 원룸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있는 방 개수도 다 다르다 보니까 수익률에 따라서, 연식에 따라서, 위치에 따라서 특히 나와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기준이 쉽게 접근하지 말고 지금부터 내가 시드머니를 모으면서 은퇴하시고 월급 대신 대체할 만한 월세로 내가 무언가를 내가 현금으로 만들겠다, 건물 통해서. 그런 분들은 지금부터 공부를 하셔야 된다. 이유는요, 금리가 초고금리 시대다 보니까 대출 이자를 너무 힘들어 하셔가지고 이런 분들의 매물이 가격이 많이 떨어지면서 수익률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임대인 분들 중에서 경제적 여력이 안 되다 보니까 이렇게 던지시는 물건이 나올 확률이 지금부터 많아진다는 얘기죠. 내년에서부터 내가 여력이 되고 경제적으로 자본이 있고 이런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공부를 하시면서 싸게 급매로 건물을 매수할 수 있는 찬스가 내년 내후년에 좀 온다고 보거든요. 당장 사라, 금리가 높은데 무슨 투자냐 이런 얘기가 아니고 건물은 시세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공부를 하셔가지고 접근하셔야 되고, 지역적으로 봤을 때는 지방 쪽에 일자리가 계속 줄어드는 지역이 있거든요. 이 원룸 수요 자체는 다들 아시다시피 1, 2인 가구가 대부분이다 보니까 내가 예전에 직장인 일자리가 많아가지고 원룸 쪽에 많이 수요가 있었는데 뭐 특정 지역을 밝혀서 좀 그렇지만 구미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대기업들이 엄청 많았잖아요. 그 대기업들이 다 서울이나 경기도 쪽으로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구미 쪽에는 엄청나게 지금 매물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원룸 가격도 좋은데도 불구하고 신축인데도 불구하고 월세가 20만 원 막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만큼 떨어지다 보니까 엄청나게 많이 지어놨는데 수요는 다 빠지다 보니까 건물은 또 이제 계속적으로 나오는 상황에다가 월세는 점점 더 떨어지는, 그렇기 때문에 너무 지역 산업이 받쳐주지 않는, 일자리가 없는, 수요가 없는 이런 큰 틀에서 지역적인 것은 좀 제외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 지방의 대학교 주변에 원래 원룸들이 많았는데 지방대학교도 이제 아시겠지만 점점점 이제 입학률이 저조하고 신입생률이 점점 줄어들잖아요. 그쪽도 웬만해서는 저는 좀 피하라. 일자리가 많은 쪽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지하철이 걸어서 갈 수 있다거나 버스로 좋은 일자리 쪽으로 한 방에 갈 수 있는 위치적인 곳하고 너무 먼 지역은 피해야 되고, 건물 안쪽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다 보면 제가 운영을 해보니까 여성분들이 좀 비선호한다. 너무 안쪽 골목으로 들어가 있는 그런 위치적인 것은 좀 피하라고 말씀드리고, 수익형 부동산이다 보니까 싸게 사야 되는 거죠. 그래야 수익률이 올라가는 거고 내 돈이 적게 들어가야 되는데, 특히 신축 건물 이제 막 입주하는 그런 쪽에는 일부 그런 분들이 있다는데 장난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월세를 과도하게 높게 측정해서 이 동네 시세가 300에 30만 원이라고 가정했을 때 신축은 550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신축이기 때문에 이 정도 됩니다 했는데 나중에 1년 정도 2년 정도 딱 지나고 내가 매수해서 봤더니만 그 가격에 못 받습니다. 시세를 내가 제대로 파악을 못했던 거죠. 그래서 너무 신축은 거품 가격에 꼈다고 우리가 얘기하거든요. 그런 최신축보다는 한 5년에서 10년 정도 좀 지난 거품 빠진 그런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고, 1층에 이제 근린생활시설이라고 매장이 보통 이렇게 돼 있는 상가주택 겸 이런 다가구주택이 있는데, 여기에 장기적으로 공실이 있는 건물이 있거든요. 한 번씩 보면요. 그 지역은 수요적인 측면에서 또 상가가 입점해서 내가 장사할 위치로서 좀 좋지 않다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런 거라든지, 내가 건물을 보러 갔는데 건물에 공실이 많다, 그럼 뭔가 이거는 이상이 있다는 얘기거든요. 왜 사람들이 안 들어올까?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철저하게 내가 공부도 하시고 현장도 많이 돌아다녀 보시고 원룸 같은 이런 건물들은 정말 많이 보셔야 됩니다. 최소한 50개, 100개는 내가 보러 다니시면서 일일이 체크를 하셔야 되고, 제가 피하라고 말씀드린 건 대지 면적이 좁으면 건축 면적 자체가 좁다 보니까 원룸을 이렇게 지을 때는 수익률이 높이기 위해서 방을 이렇게 많이 넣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 결론적으로는 방이 좁아진다는 거죠. 사람들이 들어갔을 때 편안한 감이 들어야 되는데 고시원같이 돼버리는 거죠. 들어가서 막 침대 있고 바로 TV 있고 내 공간이 거의 없는 이런 장소는 아무리 신축이라도 사람들이 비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약간 구축이지만 평이 좀 넓고 겉은 좀 오래되지만 안쪽만 내부가 리모델링이 잘 된다면 사람들이 좀 넓은 곳을 선호하더라는 것이 제가 경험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면서, 너무 좁은 이런 대지 면적 있는 그런 위치적인 건물은 좀 피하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러면 어떤 건물을 투자를 해야 되냐? 내가 돈이 있어야 되겠죠. 건물이 큰 목돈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건물 가격이 10억이라고 가정했을 때 저는 5대 3대 2 이렇게 제가 말씀드리는데, 보통 10억 건물 중에 5억은 내 순투자금이 있어야 되고, 3은 대출금, 그다음에 2는 세입자분들의 전세나 월세 보증금으로 내가 해서 너무 과도한 레버리지를 써서 내 돈은 1억밖에 없는데 10억의 건물을 산다, 이런 것은 저는 절대 비추합니다. 그러면 대출이 엄청 많거나 거기 전세가 엄청 보증금이 많은 이런 상황이면 내가 나중에 세입자들이 갑자기 전세가 빠지고 대출이자가 지금같이 엄청 올라가는 시기에는 감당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50% 정도는 내 순투자금이 있는 게 좋다. 건물 가격 대비해서. 위치도 제가 말씀드린 대로 골목 안쪽이 아닌 약간 대도로를 끼고 사거리에 있는 코너 쪽에 탁 트인 건물 쪽이 좋고, 너무 대도로에 붙은 쪽보다는 대도로 차량 이동이 많은 지역보다 한두 블록 안쪽에, 저쪽 대도로 쪽은 다 상업지다 보니까 술집도 엄청 많고 시끄럽거든요. 밤에 사건 사고도 많고 밤에 막 사람들이 엄청 시끄러워요. 그래서 그쪽보다는 이런 건물들로 약간 한두 블록 안쪽에 있는, 걸어서 그 대도로에 있는 지하철역이나 버스 정류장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 너무 멀면 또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쪽에 있는 소음을 차단하면서 걸어서는 충분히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적인 곳을 선택하시면 좋겠고, 신축은 피하자. 대신에 5에서 10년 정도 준신축, 원룸은 또 특히 문제가 뭐냐면 사람들이 다 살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처럼 일일이 모든 방을 볼 수가 없어요. 사진으로 평가를 해야 되거든요. 공실 있는 방이 있으면 그거 한 개만 보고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구조가 중요하다. 처음에 들어가서 중문이 있고 또는 뭐 주방하고 방이 분리된 이런 구조라든지 사람이 이런 걸 선호하고, 오픈돼 있는 이런 구조는 별로 비선호하거든요. 추위에도 약하고 주방에 있는 냄새가 방으로 바로 전달돼 이런 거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구조적인 측면도 내가 다 봐야 된다. 이 건물 자체가 모든 룸이 원룸으로 다 쪼개진 것보다는 적절하게 원룸, 투룸, 쓰리룸이 섞인 이런 구조가 좋다. 수요가 원룸도 찾는 분도 있고 투룸, 쓰리룸 찾는 구조가 있거든요. 어차피 투룸 정도 되면 원룸의 가격이 2배 정도 되기 때문에 관리적인 측면에서도 세입자가 내가 10명 받을 것을 뭐 5명, 7명 받아서 관리하기가 그 측면에서 쉽기 때문에 충분하게 구조적인 것도 봐야 된다. 수익률은 말씀드린 대로 지금 너무 안 나오죠. 지금 왜냐면 금리가 엄청 올라가다 보니까 예전 같은 경우는 5%만 돼도 좋다. 지금은 아마 운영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너무 힘들 겁니다. 그 정도도 안 나올 것이고, 지금은 바로 투자하기보다는 급매로 싸게 던지시는 분들의 좋은 물건을 1억 이상, 5천만 원 이상 그 건물 가격 자체를 다운해서 내가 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초반에 지금 금리 때문에 수익률이 안 나온다 이렇게 너무 단기적인 관점이 아닌, 지금은 일단은 고금리지만 싸게 일단은 뭐 5천만 원, 1억을 내가 싸게 잡아서 장기로 운영을 한다면 언젠가는 금리가 하락할 거거든요. 그때 가서는 수익률이 올라온다는 장기적인 측면에서 생각을 해주시면서 좋은 매물을 내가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왔다고 생각하고 저는 공부를 하셔라고 말씀드립니다. 이런 것과 더불어서 마지막에는 임대인의 마인드인 거죠. 성실성, 그 다음에 내가 기본적인 조금 수리할 수 있는 능력, 내가 공실이라든지 임차인 관리할 수 있고 부동산 소실장님들하고 꾸준하게 내가 연락하면서 인간적인 것도 내가 계속 관리를 해야 된다, 이런 마인드인 거죠. 내가 임대인으로서 계약상에 임차인이 부족하고 불편한 사항들은 내가 바로바로 해결해드리고 거기에 따른 월세를 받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것에 대한 마인드, 근면 성실함을 기본적으로 갖추신 분이 저는 롱런할 수 있는, 아 이거 원룸하면 뭐 망한다, 세입자들 계속 연락 와가지고 늙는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진짜 내가 열심히 했냐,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최선을 다해서 내가 이 건물 운영을 해봤냐. 그렇기 때문에 그런 근면 성실함을 기본 탑재하시고 긍정적인 마인드로서 건물 투자를 다시 하신다면 장기적으로 내가 월급을 대체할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는 이런 건물 통해서 그런 방법이 우리 일반적인 평범한 직장인 분들이 할 수 있는 퇴직 후에 가장 안정적인 현금 흐름 창출 방법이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